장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산, 국내산 장어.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맛있는 영상을 만드는 밀키트입니다. 오늘은요, 특별한 걸 가져왔는데요. 맛남의광장 바다장어 무조림입니다. 일단 가격부터 알려드릴게요. 보시면 이게 원가가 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근데 저는 할인을 받았어요. 바로 해수부 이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갔습니다. 해수부에서 지원을 이십 퍼센트 지원을 받아서 어, 삼천구백팔십 원을 할인받았습니다. 어, 그래서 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이 바다장어 무조림을 사왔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지금 가면은 지원을 받아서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조리하기 전에 조리 방법부터 볼게요. 이 뒷면에 보시면 조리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이거 역시 장어를 물에 헹궈 주세요. 팬에 채소와 장어를 넣고 소스와 물 종이컵 두 컵을 함께 넣고 잘 저어주며 강불로 끓여주세요. 강불로 끓여달라고 합니다. 팬 가운데 부분이 끓기 시작하면 약 소스 십오 분간 잘 저어주며 끓여주세요. 십오 분간 잘 저어주며 끓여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스가 자작자작해지면 불을 끄고 맛있게 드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안에 내용물을 볼까요? 무와 각종 대파와 고추 이렇게 한 묶음, 그리고 바다장어, 그리고 소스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 구천구백 원인데 저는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아서 만 오천구백이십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그럼 한번 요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 밥 먹자! 여러분, 잠깐 팁을 드리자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가-, 무가 조금 상당히 큽니다. 끓이다가 그냥 시간 안 맞추고 끓이시면 이 무가 안 익을 수도 있어요. 이 무를 자르거나 이렇게 절단하거나, 아, 무를 충분히 익힌 다음에 그 다음 채소와 장어를 넣고, 어, 졸이듯이 끓여줄게요. 일단 무부터 익히겠습니다. 이 비린 맛을 없애기 위해 저는 맛술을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맛남의광장 바다장어 무조림 먹을 만큼만 담아왔습니다. 음, 십오 분간 조리했고요. 나머지는 저녁이나 내일 아침에 또 같이 먹으면 되겠죠? 자, 일단 향부터 말씀드리자면 어우, 이 온 집안이 이 바다향으로 가득합니다. 색은 그 고등어 조림 있지 않습니까? 고등어 조림과 약간 비슷한 그런 색을 갖고 있는 그런 비주얼입니다. 그리고 아, 무는 다 익었어요. 무부터 한번 맛을 볼까요? 음, 간이 정말 잘 됐어. 무부터 끓여야 이렇게 무가 잘 익습니다.
음, 물을 살짝 먹었는데 약간 좀 양념이 조금 매운 듯한 감이 있어요. 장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국산, 국내산 장어. 국내산 장어 한번 먹어볼게요. 와, 생선살을 가득한 그 있죠, 고등어 생선살을 이렇게 가득 한번 먹는 그런 느낌인데 되게 부드러워요. 양념이 겉에 한, 겉에 살짝 스며들고 밑에는 장어의 맛이 그대로 있어요. 그리고 이 장어를 찬물에 헹굴 때 뼈가 있었거든요, 분명히. 어, 이거 어떻게 뼈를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했는데 그 뼈들이 지금 다 물렁물렁하게 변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비닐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먹으시면 돼요. 이렇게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이빨을 넣고, 갈라지는 부분에 이빨을 넣고 이렇게 껍질만. 간혹가다 그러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거 비닐 어떻게 먹어? 아, 나 못 먹겠는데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장어를 올려서, 와, 이건 환상의 조합이죠. 그리고 국물도 이렇게, 어, 장어가 진짜 맛있는데요? 장어가 정말 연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먹고 있는데 장어의 맛이 강합니다. 장어의 맛이 생각보다 강해요. 그 아까 그 맛술을 넣었는데 약간 생선의 비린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조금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이렇게 소스가 강한데, 맵고 강한데 되게, 그리고 굉장히 오래 끓였거든요. 하지만 이 속까지는 그 소스가 전해지지 않았다, 배지 않아서 방법이 따로 있습니다. 그 장어의 비린 맛이 정말 싫어하시는 분은 이렇게 한번 가운데를 또 갈릅니다. 이렇게 한번 갈라서 이렇게 한번 한번 푹 찍어서 다시 한번 장어의 맛을 느끼면서 드시면 됩니다. 그럼 다 먹을 때까지 장어의 맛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장어 안에 속까지 소스를 넣어서 반점. 음, 그렇게 먹으면 됩니다. 어때요? 간단하지요? 다시 무한점. 음, 제가 어렸을 때 굉장히 생선을 싫어했습니다. 그 비린 맛 때문에. 근데 어머니가 해주는 그 고등어 조림은 먹을만 했어요. 그 양념에 배어 들어간 그 고등어 조림은 정말 기가 막히게 맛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생선을 싫어했지만 그 고등어 조림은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약간 그 고등어 조림의 양념과 굉장히 비슷한 맛이 나요. 이것도 약간 소주를 진짜 소주랑 같이 먹어야 훌륭한 조화가 일어날 것 같은데요. 아쉽네요. 소주가 없다는 게 참. 이번엔 무와 장어, 무와 바다장어 또 한번.
이 껍질을 꼭 먹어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간혹 가다가 나 떡인 줄 알았어. 미끄덩 하는데 떡인 줄 알았어. 이게 떡, <laughs> 이게 하나의 떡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어? 웬 떡이지? 이게 웬 떡이지? 했는데 아닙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다장어였습니다. 아주 맛있네요. 야채랑 같이 해서 국물까지. 음, 먹을 때마다 이 무에 소스가 정말 잘 배어있는 게, 아, 잘했다, 칭찬합니다. 밀키트 칭찬해. 자, 마지막 먹도록, 마지막 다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꺼번에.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맛남의광장 바다장어 무조림을 이렇게 한번 먹어봤습니다. 우와, 훌륭하다, 뭐 이런 거는 저로서는 표현하기는 좀 애매하지만, 애매합니다. 왜냐면 전 생선을 싫어합니다. <laughs> 농담이고, 어, 먹을만 했습니다. 바다장어 무조림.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정말 진짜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어, 거부감, 거부감이 일단 없고, 일단 거부감이 없습니다. 생선을 싫어하는 입장에서 되게 거부감이 없다는 건 되게 큰 칭찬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반찬으로서 훌륭하고, 어, 반찬으로서 훌륭하고 술안주로도 굉장할 것 같아요. 두세 명이 먹기에는 거뜬합니다. 단점을 얘기하자면 십오 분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간단하게 조리하는 건 좋지만 조리 시간이 십오 분이라는 거. 따지자면 그거 하나 단점이고, 나머지는 크게 불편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한 끼 먹었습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영상 기대 많이 해주세요. 다음에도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